안녕하세요. 건강나무입니다. 지금 전 세계 럭셔리 전기 자동차 시장 규모는 이십이 년 기점으로 천육백일억 사천만 달러로 추정되고 이천삼십이 년까지 팔천삼백구십오억 칠천만 달러의 규모로 럭셔리 전기차 시장 규모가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천삼십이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은 십팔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되네요. 그렇다고 하면 루시드는 중동시장과 앞으로 더 나아가서 전 세계 전기차 소비가 가장 많고 절반을 차지하는 중국 같은 나라로 나아가기까지 루시드는 다음날 사우디아라비아 에이엠피 투 공장이 완공된 이후를 잘 준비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작년과는 다르게 올해는 구월에 사우디아라비아 에이엠피 투 공장 완공이 예정됨에 따라서 다른 시기와는 다르게 현금 소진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장이 확장된다는 것은 그만큼 생산 또는 판매 단위당 발생하는 비용 증가가 발생하기 때문이고, 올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자동차를 조립하기 위하여 애리조나에 있는 많은 생산 물량들이 사우디아라비아 에이엠피 투 공장으로 이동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로 인하여 판매 관리비 부분에서 더 많은 현금 소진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하지만 루시드가 엄청난 성장을 이끌어내기 위하여 지속적으로 성장성에 투자를 하는 현금 소진력의 그 자체는 인플레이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이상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루시드의 강한 자신감을 내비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인하여 물가가 상승하면 현금 가치가 하락하고 대부분 기업들은 금리 인상으로 인하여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 이상의 수익률을 내기에는 어려우면 투자를 줄이거나 생산을 줄이면서 오히려 단기간에 현금 창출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합니다. 대표적으로 인건비를 줄이거나 해고를 늘리게 되는 법이죠. 그래서 애플 같은 대기업들도 현금을 가지고만 있으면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인하여 현금의 가치는 쓰레기가 되니까 차라리 현금을 웬만하면 가지고 있지 않고 자사주 소각을 통해 현금을 사용하여 주가의 가치를 올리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기에 만약 물가 상승률 이상만큼 수익률을 내기 어렵다고 판단되는 기업들은 당장 영업 마진을 늘릴 수 있도록 투자 관련된 현금 흐름이나 연구 개발로 쓰이는 현금들을 줄이는데, 루시드는 이러한 인플레이션 상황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인플레이션 이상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강력한 믿음으로 추진력으로 밀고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시드는 현금 소진이 많아지더라도 그만큼 생산력을 뽑아내게 된다면 향후에 적자폭 감소 및 흑자 전환 시기도 빨라지게 될 수 있을 것이고, 이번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루시드의 새로운 제조시설 건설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완공이 될 때에는 최대 십오만 오천 대의 가량의 차량을 제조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보아야 할 것은 단순히 공장이 증설이 되었다고 해서 거기서 루시드 차량의 추가적인 생산력이 증가되었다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루시드가 중동 시장에서 얼마나 영향력 있는 기업이 될 것인지에 대해 주목을 해야 할 시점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걸프 국가들도 전기차 전환으로 변혁을 해야 하는 시기가 더 빨라지게 될 텐데, 이러한 시점에서 루시드의 중동 시장과 걸프 국가의 영향력을 생각해 본다면 아직 전기차 시장은 시작조차 하지도 않았고 중동 시장의 전기차 시장 파이만 생각하더라도 엄청날 것입니다. 지금 시점이 중요한 이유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사우디 국부펀드는 이제 석유 수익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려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의지로 친환경 사업에 대대적으로 투자했으며, 그러한 점에서 과거의 다른 상황과 비교해 볼 때 지금 중동에서 전기차 시장은 과거 인터넷 사업이 아직 시작조차 안 되는 시점이거나 이제 막 인터넷 닷컴이 방금 시작된 시점입니다. 당시에는 그나마 인터넷 시장에서 제일 가치가 높고 주목받았던 기업이 야후였죠. 그것과 대조적으로 바라본다면 과거의 야후가 지금의 테슬라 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루시드가 중동에서 네이버나 구글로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한 영향력과 가치가 지속되기 위해선 중동 시장에서 루시드의 하드웨어의 우수성과 효율성, 그리고 기술력들을 내세움으로써 소비자들에게 좋은 경험으로 이어진다면 반드시 루시드를 사야만 하고 사게 되는 필수적인 요건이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고 앞으로 미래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 지금 인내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시장은 어차피 대부분의 기간 동안 의미 없는 변화 속에 있는 것이고 언젠가 적절한 때가 오면 그때는 시장이 알아서 루시드가 크게 주목받게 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때가 온다면 우리들의 자산도 크게 불려주게 될 것입니다. 기회는 끊임없이 찾고 노력을 해도 노이즈에는 집착하지 않아야 합니다. 올바른 길만 꾸준히 앞으로 나아간다면 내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기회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타이밍에 우리들에게 기회와 부로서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꾸준히 우리가 선택한 길을 계속해서 나아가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대부분 길을 잘못 선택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남은 것은 시점입니다. 그 시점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러한 시점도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 언젠가는 찾아올 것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선택 가능하고 바꿀 수 있는 것에 대해 집중을 하면 됩니다. 그것은 올바른 길을 잡고 선택하고 계속 걸어가는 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